봐봐봐. 캐릭터 겁나 많지? 이 사이퍼즈에는 엄청나게 많은 캐릭터가 있어. 근데 크게 근거리 캐릭터나 뭐 원거리 캐릭터로 이렇게 나누지. 그 근거리 캐릭터는 말 그대로 근접한 적을 무기나 신체를 이용해가지고 공격을 하는 것이고, 원거리 캐릭터는 뭐 초능력이나 총 같은 걸로 멀리서 막 팍팍 쏘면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
나는 뭐 원거리에서 다 쏴보면 다 이기는 거 아이가?
아따 진짜 이 깝깝이. 그러고 만들었겠냐? 원거리 캐릭터든 근거리 캐릭터든 다 다른 특징이 있지. 적을 잘 잡는 캐릭터를 대인형 캐릭터, 건물을 잘 깨는 캐릭터는 공성형 캐릭터라고 부르지.
그러면 캐릭터가 몇 개나 되는데?
한 40개 정도 되니까 골라서 하는 재미가 또 있지.
호, 40개나 되나? 언제 다 해보노?
저기 니는 아직 초보여가지고 10개 캐릭터밖에 못하니까 쓸데없는 걱정 좀 하지 마. 그러고 이 밑에 랜덤 관리를 눌러보면은 내가 하고 싶은 캐릭터를 8개를 선택을 해놓을 수 있는데, 게임 시작할 때 캐릭터를 안 고르고 랜덤으로 고르면은 8개가 랜덤으로 나오게 할 수 있어.
랜덤하면 뭐 좋은 거 있나?
랜덤으로 하면 질리지도 않고 게임 시작할 때 받는 달러도 좀 더 주지.
아, 맞나?
그리고 이 사이퍼즈는 공성전이 기본이요. 이 공성전을 몇 번은 해봐야 진짜 재미를 안다니까. 지금부터 이 공성전 알려줄라니까 잘 들어봐봐. 이 공성전은 5대5로 팀을 짜가지고 서로의 본진을 부수면서 이기는 방식이요. 여기서는 공격과 방어를 효과적으로 해가지고 우리 건물을 못 깨게 하고 적 건물을 부수는 거지.
근데 여기 공식은 뭐고 일반전은 또 뭐고?
이 공식전은 자신의 랭킹 포인트를 걸고 게임을 해가지고 서로 누가 잘하나 순위를 매기는 것이고, 일반전은 랭킹 포인트 없이 그냥 붙는 거예요. 협력전은 사람들끼리 편을 먹고 컴퓨터랑 붙는 것인데 난이도에 따라서 초급, 중급, 고급으로 나눠져 있어. 그리고 이 특수전은 섬멸전하고 진격전이 있는데 니 알아듣겠냐?
무시하지 말고 얼른 말해라. 내 귓구멍 활짝 열고 있으니까.
알았네요. 이 섬멸전은 서로 싸워서 목표 킬수를 먼저 도달한 팀이 이기는 게임 방식이고, 진격전은 개떼처럼 몰려나오는 애들이랑 타워를 깨는 거예요. 처음에 뭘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은 이 왼쪽에 채팅창 위에 초보자 미션 보면서 따라하면 돼. 니는 실력을 보니까 연습장에서 연습 한번 하고 들어가야 쓰겠다.
야, 하고 싶은 캐릭터 골라봐봐.
아, 이게 누구? 트리비아. 난 섹시한 여자가 좋더라.
염병신. 아까 봤지? 이것이 아이템 사는 방법이요. 똑똑히 봐둬라. 1번부터 8번까지가 아이템이고 요걸 누르면 사는 거요. 게임하다가 골드가 모이면 계속 살 수 있어.
뭐부터 사야 되지?
아이템은 각각 기능이 있지. 1번 장갑은 공격력. 이것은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것이요. 2번 모자는 이 치명타라고 해가지고 명중이 더 잘 되게 해주는 거예요. 3번은 티셔츠, 체력을 높여주는 거고, 4번은 허리, 적 공격을 피할 수 있는 회피율을 높여준다. 5번은 바지, 방어력을 키워주고, 6번 신발, 이동속도 팍팍 증가. 7번, 8번은 써진 스킬을 강화시켜주는 거예요.
알았다, 알았다. 내 알아서 할게.
장갑, 모자, 공격 옵션이 붙은 목걸이, skillring을 먼저 사가지고 공격력을 극대화하면은 공 탄다고 하고, 방 탄다는 것은 그 반대요. 야, 이제 컨트롤 키 눌러봐봐. 봐봐, 밑에 창이 바뀌지?
어? 바뀌네?
이것도 아이템인데 필요한 걸 컨트롤 키로 페이지를 변환해가면서 찾아서 쓰는 거예요. 2페이지. 1번은 체력 회복을 하는 약이고, 2번은 이동 속도를 높여주는 포션이요. 3번은 일시적으로 공격력을 높여주고, 4번은 일시적으로 방어력을 높여주는 포션. 5번은 특수킷이라고 해가지고 스킬을 일시적으로 강하게 해주거나 시야를 확보해주거나 통신기로 인공지능 캐릭터를 소환하거나 이럴 때 써. 6번은 목걸이인데, 목걸이는 보조장비 같은 건데 특정 능력치를 상승시켜주고, 이 7번, 8번은 1페이지랑 똑같이 스킬 강화하고, 특히 8번은 궁극기를 강화시켜준다니까 잘 기억해라. 여기 달러샵에 오면은 부스터도 살 수 있는데, 이렇게 구매를 하고 인벤토리에 기능 아이템에 가서 부스터를 개봉을 하면 무슨 아이템이 들어있는지를 볼 수 있지. 게임 끝나고 받은 아이템이나 부스터를 사서 얻은 아이템들은 여기 와서 캐릭터별로 세팅을 하면 되는 거예요.